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갈릴리 찬양대의 찬양 주님께서 귀하게 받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도 어느 곳에 있든지 여기에 있든 교회 밖에 있든 주님을 찬양하는 그게 우리의 본분이니까요. 그런 사람, 또 그런 삶, 그런 사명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에 잡혀갔던 칠십 년을 포로로 살았던 이스라엘을 자유해방케 하는 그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난 다음 하나님께서 하늘 법정을 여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 하늘 법정에는요, 이스라엘을 포로 삼고 억압했던 열방과 민족들을 피고석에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에 선 증인으로 이스라엘을 세운, 세우겠다 말씀합니다. 그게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있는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그런데요, 사십삼 장 우리가 읽지는 않지만 그 뒤편 마지막 단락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게도요, 하나님 편에선 증인이 된 이스라엘인데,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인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증언은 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무시할 것이다 하나님이 안타까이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표면적으로는 이사야의 사후 한 백오십여 년쯤 지나고 난 다음 바벨론 포로 후기에 일어날 일이긴 한데요. 내용적으로는 이사야의 노년에 이사야가 그 시대를 바라보며 이 그 시대를 빗대서 또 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이었죠. 히스기야 왕 시대에 산헤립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어마어마한 군대 앞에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하나님은 갑작스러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누구도 상상 못할 구원의 역사를 받은 이스라엘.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하셨노라 증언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왕 시대를 돌아보니 평안해지고 부유해진 살림살이에, 나라사, 나라살이에 사람들이 부패해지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짝하여 살아갔습니다. 남유다 역사 중에 가장 악한 시대가 바로 그 시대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노년에 얼마나 마음 아파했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러던 중에 아마 순교를 당했다, 어, 유대 전승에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비단 그 당시 시대만의 상황도 아니고요. 또 이사야 사후 백오십 년이 지난 바벨론 포로기로 칠십 년의 삶을 힘들게 지낸 그들의 자손의 삶의 모습만이 아니라 어찌 보면 오늘 이 땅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할 그들인데 왜, 왜 아니었을까요? 포로 생활, 부역 노예 생활 칠십 년이라는 그 세월이 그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었던 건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 몇 년 전에 헤럴드 경제 신문에 나왔던, 해외 토픽에 나왔던 어, 한 기사 내용인데요. 중국의 충칭 완바오라는 곳에 어, 이쇼, 이쇼시향이라는 육십 대 농부의 이야기였습니다. 하루는 이 농부가 지나가다가 칼 하나를 어디서 발견하고 그걸 집으로 가져왔대요. 주워서. 이 칼이 얼마나 잘 드는지 칼에 용문신이 새겨져 있는데요. 얼마나 이 칼이 잘 드는지 부엌에서, 부엌에서 어, 채소 써는 부엌칼로 한 오 년을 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또 이게 워낙 단단해서 다른 칼들 이렇게, 어, 그 칼갈이 할 때 쓰는 또 칼로도 썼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중국의 문화재 관리청이 관리국에서 어, 농촌 지역에 있는 역사적으로 좀, 어, 의미가 있는 그런 농기구들이 뭐가 있을까 조사를 하던 중에 이 칼을 발견을 했다고 그래요. 깜짝 놀랐답니다. 뭐였냐면 중국에서 신이 만든 명검이라고 불리는 청룡검이었어요. 주, 어, 중국 청나라 말기에 만들어졌던 이 보검인데요. 이게 시가로, 당시 시가로, 어, 중국 돈으로 백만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칠천만 원 정도 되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검인데 그 정도의 국보급, 어, 문화재였다고 합니다. 농부 입장에서는 횡재한 거죠. 근데 칼 입장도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이 칼이 뭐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그랬을 것 같아요. 처음에 딱 만들어졌을 때는 신이 만든 명검이라고 불렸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어깨가 으쓱해지고 얼마나 우쭐했을까 싶어요. 그리고 대우도 정말 뭐 황제처럼 대우를 받았겠죠. 그런데 우여곡절 끝에 농부의 손에 들려지니까 어때요?
그냥 부엌에서 쓰는 부엌칼로 쓰이는 거죠. 부엌칼 중에 하나일 뿐인 겁니다. 근데 또 한편 생각해 보면 명검으로, 보검으로 이렇게 고이 모셔 있을 때는 칼의 용도로는 쓰임을 못 받았죠. 근데 어쨌거나 부엌에 있는 동안은 나름대로 칼의 용도로는 쓰이기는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건요, 이 보검이 자기가 진짜 보검인 것, 신이 만든 명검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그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갔다면 농부의 부엌 안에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거기서 또 열심히 정말 달인처럼 일을 하면서 명검의 품위를 냈겠지요. 그런데 만약에 그 부엌에서 오 년간 살아가면서 어느 순간 명검인 걸 다 잊어버리고 그저 나는 저 부엌칼 중에 하나에 불과하구나 좌절하고 절망하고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간다면 아무리 명검이라도 그건 부엌칼에 불과했을 겁니다. 둘 다 삶의 모습은 똑같지만 정신이 다른 거지요. 아미리 바라카라는 미국 극작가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예가 노예로 사는 삶에 너무 익숙해지면 놀랍게도 자신의 다리를 묶고 있는 쇠사슬을 서로 자랑하기 시작한다. 어느 쪽의 쇠사슬이 더 빛나는가, 더 무거운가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노예가 노예로 살아가는 삶에 너무 익숙해지면 놀랍게도 자신의 다리를 묶고 있는 쇠사슬을 서로 자랑하기 시작한다. 어느 쪽의 쇠사슬이 더 빛나는가, 더 무거운가를. 한 사람의 일생에 해당하는 칠십 년, 칠십 년의 포로 생활, 바벨론 포로로 또 부역노예로 살아간 그 칠십 년이 이들을, 이 유대인들을 어찌 보면 부역노예 인생으로, 포로의 인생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 내가 신이 만든 명검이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나는 부엌칼밖에 안 되는구나 생각한 건 아닌가 싶습니다. 뼛속까지 부엌칼, 뼛속까지 포로 인생 된 거지요. 그렇게 포로 인생에 익숙해지고 나니까 놀랍게도 자신의 다리를 묶고 있는 그 쇠사슬의 반짝임을 보게 되는 거죠. 그 무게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서로서로 노예들끼리 자랑하는 겁니다. 내게 더 반짝인다. 내게 더 무겁다. 멋지지 않니? 이게 진짜 멋진 건가요?
이 포로 인생은요, 머나먼 과거 출애굽 시대 노예 생활을 하던 그들의 조상, 그 노예 인생과, 노예 인생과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오늘 본문 사십삼 장 전체를 보면 이스라엘을 무엇이라 부르냐면 옛날 출애굽 시절을 떠올릴 수 있게 하는 그 한 단어, 야곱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먼 옛날 출애굽에서 광야 사십 년 자유해방을 경험한 이스라엘 그 조상들, 그들의 자랑거리가 뭐였는지 아십니까? 날마다 내리는, 하늘에서 내리는 기적의 만나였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이 자랑했던 게 무엇이냐? 애굽의 고기가마였어요. 자기가 삶아 먹으려고 고기 삶은 것도 아니고 자기 주인을 위해서 삶던 그 고기, 그 고기가마 곁에서 흘러나오는 그 고기 냄새, 그걸 자랑했던 거예요. 이게 쇠사슬 반짝임 아니겠습니까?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의 거리두기가 점점 더 익숙해지고 있고요. 그럴수록 불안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고, 세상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고, 돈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고, 부동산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고, 주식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고, 코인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구원의 은혜가 아니라 부동산 시장, 주식시장 화살표 오름을 자랑하고 있고요. 온종일 화살표의 오르내림에 눈이 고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보다 더 걱정되는 건요, 코로나가 종식되고 난 다음에도 그 사이에 익숙해져 버린 이런 모습을 우리가 여전히 그때도 자랑하고 있는 건 아닐까 염려스러운 겁니다. 기적 같은 하늘 만나를 매일 마주하면서도 여전히 애굽의 고기 가마를 자랑하고 있는 건 아닐까 염려스럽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 그들, 또 그런 우리, 마땅히 피고석에 서야, 서 있어야 할 만한 그런 그들을 하나님은 어디 세우신다고요? 하나님의 증인석에 세우십니다. 하나님 편에 증인 세워주십니다.
세상 노예로 세상과 돈 앞에 주눅이 들어있는 우리한테 어깨 펴고 당당하라. 네가 돈이 없지 하나님이 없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증인으로 당당히 증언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럼 하나님의 증인된 우리가 우리를 포로 삼고 우리를 노예 삼는 세상 앞에서 뭘 증언해야 할까요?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 증언하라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증언하라 말씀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행하신 일 무엇인가 십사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다 말씀하지요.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시는데요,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지요. 그러자 모든 갈대아 사람, 곧 바벨론 사람들이 헐레벌떡 배를 타고 도망갑니다. 철옹성 같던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이걸 백오십 년이나 되는 전에 예언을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앞으로 일어날 이 일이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됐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이 일을 왜 하시느냐? 누구를 위해서 하시느냐는 거예요. 오늘 십사 절에 누구를 위해서 이 일을 하신다고 말씀합니까? 너희를 위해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말씀합니다. 하늘 하나님, 천지 만물의 주관자께서 낮고 천한 우리를 위해서 이 놀라운 구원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세상에 노예된 삶, 분명히요, 내 편 없는 삶입니다. 내 편이라고 하는 사람도 조그만한 이익, 조그만한 경쟁에도 등을 돌리는 게 인생이죠. 누구도 편이 되어주지 않는 그 한 사람, 나를 위해 우리 주님이 나서주신다 말씀합니다. 세상 주인에게 쇠사슬로 묶여서 질질 끌려다니는 우리를 위해서 세상 만물의 진짜 주인께서 본격적으로 등판해 주신다 말씀합니다. 이 같은 은혜가 또 어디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님, 세상의 노예, 죄의 노예로 죽을 수밖에 아니 죽었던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 목숨값으로 우리를 건져내 주지 않으셨습니까? 이보다 더 큰 은혜 어디 있고 이보다 더 큰 자랑 어디 있습니까? 이 큰 구원을 받은 우린데 입만 열면 이 사실을 증언해야 되는 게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증인 삼아 주시겠다 약속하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경험하도록, 그래서 그것을 증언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증언해야 될 그 내용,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것을 친히 우리에게, 우리 입술에 넣어주시는 거죠. 그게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아멘. 우리가 증언해야 될 하나님의 모습 네 가지로 나옵니다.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 이스라엘의 창조자, 그리고 너희의 왕. 이 네 가지 하나님의 모습을 경험시키고 증언하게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단순히 증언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실 우리의 증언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를 증언하게 하시는, 증인되게 하시는 이유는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을 위한 겁니다. 이 증언을 함으로써 우리를 만드신 그 신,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면 내가 얼마나 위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죠. 첫 번째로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여호와시라. 하나님은 자신을 여호와로 소개하십니다. 여호와, 스스로 있는 분, 다시 말해 자기 스스로, 당신 스스로 어떤 것 상관없이 모든 세상에 충만한 가치가 그 안에 다 들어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노예라는 신분은요, 가치가 없는 신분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 가치 없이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내가 여호와다, 내가 가치 있는 존재다 말씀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안에 들어갈 때 우리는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온전한 가치를 경험한다는 거지요. 요즘 사람들 보면요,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서 뭐 하죠? 사진 많이 찍습니다. 좋은 옷 입고 사진 찍고, 좋은 물건 사고 사진 찍고, 맛있는 음식 먹으며 사진 찍고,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얼마나 좋아요를 많이 받느냐에 따라서 뿌듯해합니다. 그러면서요, 그 사진 뒤에서는 그렇지 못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홀로 외로이 눈물 짓기도 합니다. 그게 진짜 가치가 아니지요. 그렇게 몰래 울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모습 그대로 너는 가치 있는 존재다. 왜냐? 나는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너희의 거룩한 이시라 말씀합니다. 포로의 삶은 그 다리가 쇠사슬로 세상에 묶여있는 삶이지요. 아무리 쇠사슬이 반짝이고 깨끗해 보인다고 해도 세상의 진흙탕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인생인 겁니다. 온몸에 덕지덕지 진흙이 묻어 있어서 떨어낼 수 없는 그 더러운 인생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인생을 바라보며 내가 너희의 거룩한 이, 다시 말해 내가 너희를 씻겨주고 거룩하게 하는 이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우리 죄, 우리의 묻은 때 다 벗겨주시는 의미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며 받는 그 잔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께서 흘려주시는 그 보혈 아니겠습니까? 그분은 다른 누구도 아닌 너희 곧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거룩한 이시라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창조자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로의 삶 하면요, 딱 떠오르는 게 능력 없는 삶입니다. 무능력이죠. 코로나 이전까지 능력 있었던 사람들도 코로나 한 방에 다 무너졌지요. 오랜 동안 쌓아왔던 노력들이 한순간에 수포로 돌아가는 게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아픔과 질병, 상처 앞에서 속수무책인 게 우리 인생입니다. 바벨론 포로민, 나라 잃고요, 희망 없고요, 무능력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뭐라 소개하시냐? 나는 이스라엘의 창조자다 말씀합니다. 지금 아무것도 없어도 아무 희망 보이지 않아도 괜찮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무에서 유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거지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네 번째, 하나님은 너희의 왕이시라 말씀합니다. 바벨론의 왕, 왕들이 유다 왕을 패퇴시키고 유다를 포로 삼았지만, 그런 바벨론의 왕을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패퇴시키고 이스라엘을 다시 해방케 했지만, 바벨론 왕도 고레스 왕도 너희의 진짜 왕이 아니라 못 박아 말씀하십니다. 진짜 왕 누구냐? 너희의 왕은 나다 말씀하십니다.
게다가요, 신약에서는 하나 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세상과 죄악에 포로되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믿은 그 순간 그 죄악에서 자유 해방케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다 약속하셨죠. 부엌칼에 불과한 우리의 몸에 용문신이 아니고요, 예수의 흔적을 담아주셔서 진짜 신이 만든 진짜 명검으로 만들어주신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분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보, 바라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 세상 족쇄의 반짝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라 말씀합니다. 그 십자가 바라보고 증언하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증인이 될 때 우리가 세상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명검, 하나님이 세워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게 되고 그 안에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능력이 생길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성찬의 자리에 참여하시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실 때요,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여러분의 보배로운 존재 깊이 경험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하여 우리 입술에서 세상 자랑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귀하게 만들어 주셨어, 나에게 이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세상 만민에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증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커서 여러분의 인생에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귀한 역사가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저희를 하나님의 증인 삼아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이기에, 또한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기에 우리의 생명 다하기까지 주 예수의 이름만 증언하며 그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